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백사십구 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한 음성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 날은 안식일이니. 아멘. 어, 설 명절 연휴 중에 귀한 예배 자리에 나오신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은 명절에 일어난 꿈같은 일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를 원합니다. 어, 제가 사는 동네에는 로또 복권 일 등만 스물아홉 번이나 된 가게가 있습니다. 어, 보니까 아주 크게 스물아홉 번, 일 등 스물아홉 번 이렇게 써 어, 붙여 놓았습니다. 어, 재개발이 되어서 어, 모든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건물을 팔고 이렇게 떠나가는데 유독 그 집만 이렇게 버티고 있었습니다.
어, 그 상가만 빼고 이렇게 주상복합 어, 신축 건물이 지금 세워지고 있습니다. 엊그제 금요일에는 채널 A 그 뉴스 방송이 와서 촬영을 이렇게 해가지고 가던데 방송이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로또 복권이 천회가 이렇게 되었는데 제가 설교를 또 이 복권에 대해서 준비를 하다 보니까 관심을 갖고 봤는데 어제 일 등이 스무 명이 나왔어요. 어, 이십이억씩 그렇게 어, 됐더라고요. 봤는데요. 어, 특히 토요일이 이렇게 되면은 하루 종일 어, 긴 줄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어, 뭐 인도, 차도를 이렇게 다 사람들이 차가 와서 막아서고 사람이 막아서서 경찰차가 나와서 단속을 하는 그런 일이 자주 벌어집니다. 물론 제가 보니까 형식적으로 그렇게 단속을 하는 느낌이 이렇게 들기는 했습니다. 일월 일일이 토요일이 다고, 어, 토요일이었다 보니까 어, 그날은 또 평소보다 더 많은 그런 어, 이렇게 줄이 이어지는 것을 제가 어, 봤습니다. 어제가 또 어, 토요일이었죠. 어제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어, 그렇게 복권을 사려고 하는 것을 봤습니다. 어, 신년 뭐 운수 대통하려고 이렇게 사려, 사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던 것 같고, 어, 간밤에 좋은 꿈을 꿔서 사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던 것 같고, 인생 한 방에 역전해 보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았습니다. 복권을 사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그 사람들의 얼굴 표정을 이렇게 보니까 이제는 불행 끝, 행복 시작이다, 뭐, 어, 그러는 것 같았습니다. 사실 어, 일 등에 당첨이 된다고 하면 그야말로 어, 꿈 같은 일이 그렇게 벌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안 된 복권 이렇게 찢으면서 에이, 더러운 세상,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명절에 일어난 꿈같은 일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명절이 나오는데 어떤 명절인지 명시가 되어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의 학자들의 견해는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누어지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로부터 해방이 된 유월절로 그렇게 봅니다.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새로운 해로 정해줄 만큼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최고, 최대의 명절이 됩니다. 둘째는 칠칠절이라고 부르는 오순절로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오순절은 어, 수확한 밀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런 명절이 됩니다. 어떤 명절이었던 간에 지금 대 그런 축제가 이어지고 있는 것은 분명하다라는 거죠. 자, 이 명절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루살렘에는 예배를 드리는 장소인 성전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이 절에 보시면은 이 예루살렘의 양문이라고 하는 문이 등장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여러 문들이 그렇게 나옵니다. 어, 말을 이렇게 들여오는 마문, 그리고 물고기를 들여오는 어문, 그리고 가축의 똥을 버리는 분문, 그리고 성경에도 이렇게 에스라가 수문 앞 광장에서 모여서 그렇게 기도를 하는 것을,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는 것을 보는데요. 수문이라고 하는 곳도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이 양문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양들을 이렇게 들여오는 곳이 바로 양문입니다. 그런데 어떤 학자들은 이 양문을 가리켜서 양들을 사고 파는 양의 시장으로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 저번에 설교에서 성전 그 이방인의 뜰에서 이 양들을 사고 파는 그런 매매하는 일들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 장소로 그렇게 보기도 한다라는 거죠. 자, 어쨌든 바로 이 양문 곁에는 히브리 말로 베스다라고 하는 못이 있었습니다.
베데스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 말로는 자비의 집, 은혜의 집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 베데스다 연못을 중심으로 하고 그 주변에 다섯 개의 행각이 있었습니다. 쉽게 얘기를 하면은 비를 피할 수 있는 정자 같은 것이 다섯 개 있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삼 절에 보시면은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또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누워 있을 만큼 중병에 걸린 그런 중환자들이 모여있는 그런 곳이다라는 거죠. 이들은 장애를 가진 자들이었기 때문에 성전 안에서 행해지는 이 명절 축제에 환영을 받지 못하는 그런 자들에 해당이 됩니다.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맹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방인의 뜰까지는 들어올 수 있는데 성전 안에는 들어올 수가 없었어요. 이중의 고통을 겪고 있는 거지요. 어쩌면 그들은 육신의 이 병보다 사람들로 인해서 받은 그 마음의 상처가 훨씬 더 컸던 사람들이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삼 절 끝에 보시면은 자, 바로 병자들 모두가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어, 옛날에는 어, 남편이 이렇게 명절 전날 좀 되어서 회사에서 월급이나 보너스 봉투를 이렇게 타가지고 오기를 기다리는 그 아내의 간절한 그런 어, 눈빛, 또 그런 간절한 마음처럼 그렇게 기다렸다 말할 수 있습니다. 마치 어, 설날 아침에 엄마가 장롱에서 때때오 꺼내주기를 기다리는 그런 아이들과 같은 심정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어, 세뱃돈 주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다리는 이 손자 손녀들의 마음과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들이 왜 기다렸는지가 오늘 본문 사 절에 나옵니다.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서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라 말씀.
자, 이 이유 때문에 그들은, 병자들은 하염없이 하염없이 기다렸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제일 끝에 나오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라. 너무나도 희소식 같은데, 그런데 여기에는 심각한 문제가 하나 있다라는 거죠. 그게 뭡니까? 먼저 들어가는 자만 낫게 된다라는 거. 여러분, 물의 움직임이 이렇게 감지되었을 때 아마 그곳은 아수라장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일 등을 하려고 그래야 이렇게 병이 치료되니까 그런 것입니다. 자비의 집이 전혀 이 자비가 없는 집같이 그렇게 느껴집니다. 은혜의 집이 은혜가 바싹 말라버린 그런 것처럼 느껴집니다. 마치 요즘의 세상 같지를 않습니까? 일 등만 기억하는 그런 세상. 그래도 일 등만이라도 고침을 받을 수 있으니까 자비의 집이다, 그렇게 말을 해야 할까요? 제가 시골에 살 때에 교회 집사님 딸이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다닐 때에 학교에서 이렇게 운동회를 하면 달리기를 하지를 않습니까? 달리기를 하면은 항상 꼴찌를 하는 거예요. 뭐 작은 동네니까 뭐 소문이 이렇게 다 났어요. 쟤는 뛰면 꼴찌, 그렇게 소문이 났어요. 앞에 가던 애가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나서 뛰도 걔가 꼴찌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은 얘가 신이 나가지고 돌아와서는 엄마, 나 오늘 이 등 했어 그러는 거예요. 엄마가 야, 이게 무슨 일인가 믿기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등을 했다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어. 그런데 그 다음에 말에 그만 엄마는 웃음을 짓고 말았어. 엄마, 나 오늘 둘이 뛰어서 이 등 했어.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이 베데스다 못에는요, 이 등은 소용이 없어요. 오로지 일 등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마 환자들에게는 희망 고문이 그렇게 계속되고 있었다 말할 수 있습니다. 일 등 한 사람은 그래도 고침받아서 가는데 나머지에게는 계속해서 희망 고문이 되어지는 거죠. 마침 요즘, 마치 요즘 이 코로나 팬데믹 같습니다. 쌩하고 했들 날 돌아온다, 온단다 그렇게 하는데 묘연합니다. 꼭 로또 복권 같습니다.
추첨하는 그날만 기대가 되어서 가슴 부풀하는데 이렇게 발표가 나, 나오고 나면은 된 사람만 기쁘고 나머지에게는 오히려 더 큰 실망감만 안겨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 절에는 더 희망 없는 한 사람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보시면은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병자로서 생활해 온 지가 삼십팔 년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기막힌 그런 세월이 아닙니까? 세상의 소망은 다 사라지고 오로지 이제 이 못 하나 희망 삼아서 이렇게 지내왔는데 이제 이 못마저도 가망이 없어서 정말 없음을 표현하고자 삼십팔 년간 병 가운데 살아온 것을 어, 오늘 본문은 부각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고침받을 가망이 거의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절망이고 정말 희망이 절벽인 그런 상황인 거죠. 자, 이제 육 절을 보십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은 누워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병자가 누워있는 것은 중병에 걸려있다는 뜻입니다. 앉아있는 게 아니에요. 목발이라도 짚고 걸어 다니는 게 아니에요. 누워있는 것은 중병에 걸려있다라는, 그는 중환자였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그의 병이 오래된 것을 또한 오래된 것도 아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얼마나 심각한 병에 걸려 있는지 다 보시고 아셔요. 그것이 육신의 병이든 또한 마음의 병이든 영적인 병이든 예수님은 다 보시고 아신다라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아무리 중한 병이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눈에 띄면은 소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주님은 그 병자를 향해서 이렇게 묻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상이 그를 놀리는 그런 말씀처럼 여겨집니다. 아니, 낫고 싶어서 여기 못에 와서 오랫동안 기다린 거예요.
하지만 항상 경쟁에 떠밀려 가지고 밀려서 지금 못 고치고 있는 거예요. 이는 마치 떡볶이 먹고 싶은 아이가 가게 앞에서 먹고 싶어서 군침을 꿀꺽꿀꺽 삼키고 있는데 가게 주인이 너 먹고 싶지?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먹고 싶어서 군침을 흘리는데 먹고 싶지? 이렇게 물은. 그런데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미 예수님께서는 그를 고치, 고쳐주고 싶어서 그렇게 마음을 먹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주인이 아이에게 공짜로 떡볶이를 주고 싶어서 너 먹고 싶지? 라고 물은 것과 같은 거예요. 놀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고쳐주고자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 깊은 속뜻을 알아야 되는데 그는 이렇게 예수님께 말을 합니다. 칠 절을 봅니다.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 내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병자의 한과 서러움과 원망과 상처와 절망감이 다 들어있어요. 이 한마디 말 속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물이 움직일 때 들어가기만 하면 병이 나을 것인데 스스로는 들어갈 수 없고 누가 등 떨어, 등을 떠밀어 주면 좋으련만 넣어주는 사람은 없고 기어서라도 들어가려고 하면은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가니 희망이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을 원망하고 사회를 원망하고 사람을 원망하고 탓하는 거지. 그런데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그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물으신 것은 그의 육신의 병뿐만 아니라 마음의 상처와 영혼의 병까지도 치유해 주고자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라는. 상처는 그대로 두면은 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그런 질문을 통해서 그 속에 있는 모든 상처, 그런 씻기들을 드러내도록 그렇게 유도를 하셨다라는 거죠. 자, 이제 팔 절을 봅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먼저 일어나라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그는 삼십팔 년간이나 침대에 누워 지냈어요. 그래서 물이 움직일 때도 못 들어가고 그렇게 많은 세월을 보내온 거예요. 그런데 주님의 이 말씀은 더 이상 그 못에 희망을 걸지 말고 또 시선을 두지 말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소망을 두고 바라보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되지도 않는 거기에다가 인생을 낭비하고 시간을, 세월을 보내느냐라는 그런 말씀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의지적인, 의지적인 행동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고 믿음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몸이 이 지경인데 한 번도 일어나 본 적도 없는 이 사람이 이 지경인데 의지적으로 일어나려고 한다고 해서 일어나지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백 번, 천 번을 시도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믿으면은, 예수님의 그 말씀을 믿으면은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울어도 안 되고 힘써도 안 되고 참아도 안 되지만 믿으면 되는 역사가 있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주님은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이것도 순종하기가 무척 어려운 것입니다. 구절 끝에 보시면은 이날은 안식일이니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리를 들고 일어나서 걸어가는 것은 일이 됩니다. 그것은 안식일 계명을 범하는 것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 일을 하는 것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자리를 들고 일어나서 가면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율법이에요. 유대인으로서 율법을 아는 자로서 그것을 어기면서까지 그렇게 순종하기란 여간 어려운 결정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걸 다 아시면서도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은 환자에 대해서 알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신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공개적으로 선포하고 알리고자 함이었다라고.
즉 하나님의 의사라고 불리어지는 라파엘 천사, 라파엘 병원 들어보셨지요? 라파엘은, 라파는 우리가 아는 대로 치료라는 뜻이 아닙니까? 엘은 하나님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치료, 어, 하나님께서 보내서 사람을 치료하도록 하는 그 천사가 바로 이 라파엘 천사라고 그렇게 유대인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 천사에 의해서 어, 물을 움직여주거나 치료하는 것이 아니다. 주님이 직접 치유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만천하에 알리고자 지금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셨다라는. 유대인들은 천사를 상당히 숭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이 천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천사를 상당히 숭배하고 믿는 거지요. 또한 그들은 율법을 대단히 귀하게 그렇게 여깁니다. 그런데 주님은 천사나 율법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은혜로 치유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선언하고 계신다라. 자, 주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을 때에 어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가 하는 것을 구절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을 믿고 순종하면은 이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본문의 병자에게는 무려 삼십팔 년이나 걸려서 일어난, 명절에 일어난 꿈같은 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명절에 일어난 일이라 더 큰 기쁨의 명절이 되었을 것입니다. 누웠던 침대를 들고 집으로 가는 그의 발걸음은 아마도 하늘을 나는 것 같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게 복음인 거예요. 기쁜 소식, 복된 소식, 유앙겔리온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집 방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갔을 때 아마 온 가족들은 놀라서 나자빠질 그런 정도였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온 가족들은 그 명절 때문에 즐거운 것이 아니라 그 삼십팔 년이나 병에 걸려있던 사람이 돌아온 것 때문에 그들은 그 명절 기간 내내 싱글벙글 싱글벙글 그렇게 마치 정신 나간 사람들처럼 그렇게 지냈을 것입니다. 그와 가족들은 예수님이 고쳐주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에 대해서 온 동네방네에 소문을 내면서 그렇게 다녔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 또한 복음인 것입니다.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도 복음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은혜로 오는 것입니다. 율법처럼 노력으로 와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선착하지 않아도 됩니다. 먼저 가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후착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 후착해도 됩니다. 뒤따라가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기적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번 설 명절 기간 주님으로 인해 이런 꿈 같은 일이 계속 이어지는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라고, 그래서 눈물 나도록 기뻐하시고 또 그 기쁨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